치매 걱정 끝. 인도 사람들이 밥상에서 지키는 비밀, 황금 약재 강황 이야기. 오프닝. 형님들, 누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혹시 요즘 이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아침에 가스레인지에 물 올려놓고 깜빡 잊어버린다든지, 장 보러 갔다가 뭘 사러 왔는지 가물가물하다든지, 아니면 어제 만났던 사람 이름이 혀끝까지 나왔다가 도통 생각이 안 난다든지 말입니다. 아이고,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이렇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그게 바로 치매의 시작일 수 있거든요. 우리 머릿속에 찌꺼기가 하나둘 쌓이기 시작하면서 뇌세포들이 죽어가는 신호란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인도라는 나라 아시죠? 인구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그 나라. 거기 노인분들은 치매 걸리는 비율이 우리나라나 미국, 유럽보다 훨씬 낮다는 거 아시나요? 과학자들이 연구를 했더니 그 비밀이 바로 그들이 매일매일 먹는 밥상에 있었습니다. 바로 이 노란 가루. 우리가 카레하면 떠올리는 그 노란색의 정체, 강황이었던 겁니다. 오늘 이 시간 병원에서도 잘 안 알려주는 뇌를 청소하고 염증을 잡아주는 황금 약재 강황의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렇게 귀한 건강정보 혼자만 알기 아깝잖아요? 옆에 계신 형님, 누님들께도 꼭 알려주셔야 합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도 함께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이런 건강 지혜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황금 가루의 정체. 먼저 이름부터 정리하고 가야겠습니다. 강황, 울금, 심황. 이름이 왜 이렇게 많은지 헷갈리시죠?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강황은 생강과에 속하는 식물인데요. 뿌리줄기를 강황이라 부르고 그 곁에 달린 작은 뿌리들을 울금이라고 합니다. 효능은 거의 비슷하니까 오늘은 편하게 강황이라고 통일해서 부르겠습니다. 이 강황이란 녀석이 얼마나 대단한지 아십니까? 인도 사람들은 무려 오천 년 전부터 이걸 먹어왔습니다. 오천 년이에요, 오천 년. 우리 단군 할아버지 시절보다도 더 오래됐다는 겁니다. 인도 전통의학인 아유르베다에서는 강황을 신성한 약재라고 불렀고 온갖 병을 치료하는 만능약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건 우리나라에도 이 강황이 일찍부터 들어왔다는 겁니다. 동의보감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강황은 성질이 따뜻하고 매운맛이 있으며 어혈을 풀어주어 기운을 소통시킨다. 무슨 말이냐면요, 몸속에 막힌 것을 뚫어준다는 겁니다.
피가 안 돌아서 생기는 병, 기운이 막혀서 생기는 통증, 이런 걸 다 풀어준다는 거죠. 조선시대 왕실에서도 강황을 귀하게 여겼습니다. 특히 소화가 안 되거나 배가 더부룩할 때, 관절이 쑤실 때 강황을 달여서 드셨다고 해요. 임금님도 드시던 약재였단 말입니다. 인도의 놀라운 비밀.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봅시다. 왜 인도 사람들은 치매에 덜 걸릴까요? 미국의 유명한 대학교에서 재미있는 연구를 했습니다. 인도 노인들의 뇌를 검사해 봤더니 같은 나이 미국 노인들보다 뇌가 훨씬 깨끗하더라는 겁니다. 치매를 일으키는 독성 물질이 현저히 적었던 거죠. 과학자들이 도대체 뭐가 다르길래? 하고 파고들었습니다. 그랬더니 답이 나왔어요. 바로 그들의 식탁에 있었습니다. 인도 사람들은 하루 세끼 카레를 먹잖아요. 그 카레의 노란색을 내는 게 바로 강황이거든요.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강황을 섭취하니까 뇌가 깨끗하게 유지된다는 결론이 나온 겁니다. 더 놀라운 건요. 인도 시골 마을 어르신들은 카레로만 먹는 게 아니라 아예 강황을 약으로 쓴다는 겁니다. 배가 아프면 강황 가루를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고 상처가 나면 강황 가루를 직접 발라요. 할머니들은 강황을 우유에 타서 자식들에게 먹였습니다. 이거 먹으면 머리 좋아진다면서요. 그게 다 과학적으로 맞는 이야기였던 겁니다. 커큐민, 뇌를 청소하는 마법 성분. 자, 그럼 강황에 뭐가 이렇게 좋은 걸까요? 비밀은 바로 커큐민이란 성분에 있습니다. 이 커큐민이 얼마나 대단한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뇌에는 나이가 들면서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이 쌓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뇌 속 쓰레기예요. 이 쓰레기가 쌓이고 쌓이면 뇌세포들이 죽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기억력이 떨어지고 판단력이 흐려지고 결국 치매로 가는 거죠. 그런데 커큐민이 뭘 하냐면요. 이 베타 아밀로이드를 분해해서 밖으로 내보냅니다. 마치 청소부처럼요. 뇌 속에 쌓인 찌꺼기를 쓸어서 배출시키는 겁니다. 제가 비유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우리 집 하수구 생각해보세요. 음식 찌꺼기가 계속 쌓이면 막히잖아요? 그럼 물이 안 빠지고 냄새도 나고 결국 고장나죠. 우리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노폐물이 계속 쌓이면 뇌 기능이 떨어지는 거예요. 커큐민은 바로 그 하수구를 뚫어주는 뚫어뻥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알츠하이머 환자들에게 강황을 여섯 개월간 먹게 했더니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이십팔 퍼센트나 올라갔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미 나빠진 뇌도 회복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온몸의 염증을 잡는 천연 소방수. 두 번째 효능, 바로 염증을 잡아준다는 겁니다.
나이가 들면 무릎이 쑤시고 어깨가 결리고 여기저기 다 아프잖아요. 관절염, 위염, 장염. 이름에 염자 들어가는 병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 염증이란 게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몸이 붓고 아프고 열이 나는 겁니다. 우리 몸이 썩어가고 있다는 신호예요. 커큐민은 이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 자체를 억제합니다. 소염 진통제 드셔보셨죠? 병원에서 주는 그 약이랑 비슷한 효과를 낸다는 겁니다. 그런데 약은 부작용이 있잖아요. 위장 나빠지고 간 나빠지고. 강황은 천연 성분이니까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제 지인 중에 무릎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던 분이 계세요. 병원 다니면서 주사도 맞고 약도 먹었는데 신통치 않더래요. 그러다가 강황을 매일 드시기 시작했는데 세 개월 만에 무릎 통증이 확 줄었답니다. 계단 오르내리는 것도 한결 수월해졌고요. 인도에서는 옛날부터 상처가 났을 때 강황 가루를 바릅니다. 소독 효과도 있고 염증도 막아주고 상처도 빨리 아물게 해주거든요. 우리가 빨간 약 바르듯이 인도 사람들은 노란 강황 가루를 바르는 거죠. 혈관을 맑게, 암세포는 꺼져. 세 번째, 혈관 건강과 암 예방 효과입니다. 나이 들면 혈관이 막히기 시작합니다. 기름진 음식 많이 먹고 운동은 안 하고 그러다 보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고 혈관 벽에 때가 끼죠. 그러면 혈액순환이 안 됩니다. 뇌로 가는 혈액이 막히면 중풍, 심장으로 가는 혈액이 막히면 심근경색. 생각만 해도 무섭죠? 커큐민은 혈액이 끈적해지는 걸 막아줍니다. 혈소판이 뭉치는 걸 방지해서 혈액을 맑게 만들어요. 마치 혈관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혈압도 안정시키고 나쁜 콜레스테롤도 줄여줍니다. 그리고 암 예방. 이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커큐민은 암세포가 자라는 걸 억제합니다. 더 놀라운 건 이미 생긴 암세포한테 너 이제 죽어 라고 명령을 내린다는 겁니다. 의학 용어로 세포 자멸사 유도라고 하는데요. 암세포가 스스로 죽게 만드는 거예요. 물론 강황만 먹는다고 암이 백 퍼센트 예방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꾸준히 먹으면 암에 걸릴 확률을 확실히 낮출 수 있다는 거, 이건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대사를 정상으로, 뱃살아 안녕. 네 번째, 다이어트와 혈당 조절 효과입니다. 나이 들면 배만 나오죠? 팔다리는 가늘어지는데 배만 볼록 튀어나오는 거, 이게 바로 내장 지방입니다. 이 내장 지방이 얼마나 나쁜지 아세요? 온갖 성인병의 원인이에요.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다 여기서 시작됩니다. 커큐민은 지방세포가 자라는 걸 억제하고 이미 쌓인 지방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서 칼로리 소비를 늘리는 거죠. 그리고 혈당 조절, 당뇨병 환자분들 특히 주목하세요. 커큐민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 몸이 인슐린을 제대로 활용하게 도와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혈당이 안정되는 거예요. 실제로 당뇨 전 단계 환자들에게 아홉 개월간 커큐민을 먹게 했더니 당뇨병으로 진행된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반면에 안 먹은 그룹은 십육 퍼센트가 당뇨병으로 진행됐고요. 이 정도면 대단한 거 아닙니까? 이제 실전이다. 어떻게 먹을까? 자, 여기까지 강황이 얼마나 좋은지 충분히 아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어떻게 먹느냐 이겁니다. 첫 번째, 강황밥. 제일 쉽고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밥 지을 때 강황 가루를 넣는 거예요. 쌀 씻고 물 붓고 거기에 강황 가루를 밥 숟가락으로 딱 한 스푼만 넣으세요. 그리고 평소처럼 밥을 하시면 됩니다. 밥이 노란색으로 예쁘게 나오는데요. 이게 보기만 해도 식욕이 돋습니다. 맛도 좋아요. 강황 특유의 쌉쌀한 맛이 있긴 한데 그게 오히려 밥맛을 구수하게 만들어줍니다. 우리 누룽지 먹을 때 그 고소한 맛 있잖아요? 비슷한 느낌이에요. 매일매일 밥에 넣어서 드시면 따로 신경 쓸 것도 없고 자연스럽게 커큐민을 섭취하게 됩니다. 이게 최고의 방법입니다. 두 번째, 흡수율 이십 배 높이는 황금 레시피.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커큐민은 지용성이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물에는 잘 안 녹고 기름에 잘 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먹으면 우리 몸에서 흡수가 잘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기름과 함께 먹어야 합니다. 강황 가루를 올리브 오일이나 코코넛 오일에 살짝 볶아서 드시면 좋아요. 아니면 밥에 참기름을 한 방울 떨어뜨려서 비벼 먹는 것도 방법입니다. 더 좋은 방법, 후추와 함께 먹는 겁니다. 후추 속에 피페린이란 성분이 있는데요. 이게 커큐민 흡수를 무려 이십 배까지 높여줍니다. 이십 배예요. 강황밥 먹을 때 후추 조금만 뿌려 드세요. 그것만으로도 효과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갑니다. 세 번째, 따뜻한 강황차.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뭘 드십니까? 물 한 잔 드시죠? 그 물에 강황 가루를 반 티스푼만 타서 드세요. 처음엔 좀 쌉쌀할 수 있으니까 꿀을 조금 넣으시면 됩니다. 꿀도 좋은 식품이잖아요? 궁합이 딱 맞습니다. 생강 조금 넣어서 같이 끓여 드시면 더 좋고요. 이렇게 아침마다 강황차 한 잔씩 드시면 하루 종일 몸이 가뿐합니다. 속도 편하고 머리도 맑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특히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 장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 특효입니다.
네 번째, 강황 우유. 인도에서는 황금 우유라고 부르는 음료가 있습니다. 우유에 강황 가루를 타서 마시는 건데요. 밤에 자기 전에 따뜻하게 데워서 마시면 잠도 잘 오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우유 한 컵에 강황 가루 반 티스푼, 꿀 한 스푼, 거기에 계피 가루를 살짝 뿌려서 드세요. 달콤하고 고소한 게 마치 디저트 같은 느낌입니다. 손주들도 좋아할 맛이에요. 주의할 점은? 이렇게 좋은 강황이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너무 많이 먹지 마세요. 하루 십이 티스푼이면 충분합니다. 과유불급이라고 아무리 좋은 것도 지나치면 해로울 수 있어요. 둘째, 담석이 있으신 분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강황이 담즙 분비를 촉진시키거든요. 담석이 있는데 담즙이 많이 나오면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담석 있으신 분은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고 드세요. 셋째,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약을 드시는 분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강황도 혈액을 맑게 하는 효과가 있으니까 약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너무 강해질 수 있어요. 이것도 의사 선생님께 여쭤보시는 게 좋습니다. 넷째, 임신하신 분은 많이 드시지 마세요. 강황이 자궁을 자극할 수 있거든요. 물론 음식에 들어가는 정도는 괜찮지만 약처럼 많이 드시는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강황을 사야 할까? 시중에 강황 제품이 참 많습니다. 가루도 있고 환도 있고 즙도 있고 뭘 사야 할지 모르시겠죠? 제일 좋은 건 생강황입니다. 시장에 가면 생강처럼 생긴 뿌리를 팔아요. 그걸 사서 깨끗이 씻어서 얇게 썰어 말리면 됩니다. 그리고 믹서기에 갈아서 가루로 만들어 쓰시면 제일 좋아요. 하지만 번거로우시잖아요? 그럼 가루로 된 제품을 사시면 됩니다. 단 반드시 유기농 제품으로 사세요. 농약 걱정 없으니까요. 그리고 첨가물이 안 들어간 순수 강황 가루로 사시는 게 좋습니다. 환으로 된 제품도 나쁘지 않은데 뭐가 섞여 있는지 잘 확인하셔야 해요. 간혹 설탕이나 다른 첨가물이 많이 들어간 것도 있거든요. 보관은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하시고 햇빛이 안 드는 데 두세요. 강황은 빛에 약해서 햇빛에 오래 두면 효능이 떨어집니다. 마무리하며 자, 오늘 인도 사람들의 지혜가 담긴 황금 약재 강황에 대해서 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정리해드릴게요. 강황의 핵심 성분인 커큐민은 우리 뇌를 청소해서 치매를 예방하고 온몸의 염증을 잡아주고 혈관을 맑게 하고 암세포를 억제하고 뱃살을 빼주고 혈당을 조절해줍니다. 이 정도면 만능약 아닙니까? 제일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먹는다고 효과 보는 게 아니에요. 인도 사람들처럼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드셔야 합니다.
그게 바로 건강장수의 비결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당장 시작하세요. 밥 지을 때 강황가루 한 스푼 넣는 것 어렵지 않잖아요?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뇌가 맑아지고 몸이 가벼워지고 병에서 멀어질 수 있습니다. 칠십이 넘어서도 정정하게, 팔십이 넘어서도 또렷하게, 구십이 넘어서도 건강하게 사시려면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합니다. 강황 한 스푼이 그 시작입니다. 여러분 옆에 계신 형님, 누님들께도 오늘 들으신 이 귀한 이야기 꼭 전해주세요. 좋은 건 나눠야 복이 옵니다. 지금 바로 이 영상 공유하시고 좋아요 버튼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이런 건강 정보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밤에 소변 때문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을 위한 특급 약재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하룻밤에 화장실 서너 번씩 가시는 분들 꼭 들으셔야 할 내용입니다. 건강하세요, 형님들, 누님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